어, 오늘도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우리 영락의 온 가족들 꼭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하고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는, 어, 유익할 수 있는 오늘 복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능한 하면 이제 큐에이를 좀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음, 이걸 가지고 어, 우리 목장 예배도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정 예배를 드리고 어, 어, 자녀들과 함께 또한 뭐 부부와 함께 이 성경을 공부하고 좀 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창세기 오 장 우리 아담의 족보인데, 사람을 창조하시는 날에 하나님은 어떻게 약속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복을 주시고 또 이름을 뭐라고 했습니까? 사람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사람. 사람이라 말은, 아담이라 말은 개인적인 말도 되지만은 또 다른 말로 말하면은 흙이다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 보면 아담이 자기의 형상을 따라 낳은 아들이 누굽니까? 자기 아들을 따라 형상을 따라 낳은 아들이 셋입니다. 셋. 그리고 세 번째, 아담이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구백삼십 살까지 살았습니다. 그 당시에 평균 나이가 구백십이 살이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몇 년을 동행했습니까? 삼백 년을 동행했죠. 언제부터 그의 삶이 달라졌습니까? 그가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부터. 어, 죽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가신 사람은 누굽니까? 에녹입니다. 에녹. 자, 제일 오래 산 사람은 누구며 몇 살을 살았죠? 므두셀라라는 사람인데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노아의 아버지는 누굽니까? 라멕입니다. 라멕이 노아를 낳고 무슨 일을, 무슨 말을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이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노아란 무슨 뜻입니까? 노아란 안위, 휴식, 뭐 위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은 누굽니까? 셈, 함, 야벳인데 셈은 어, 그 유명하다 그런 뜻이고, 함은 검다, 뜨겁다 그런 뜻이고, 어, 야벳은 하나님이 어, 넘치게 해주신다, 아름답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오 장을 읽었는데 먼저 사람을 창조하시는 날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일 절 보게 되어지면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인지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뭘 주었습니까? 복을 주었습니다. 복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요. 복을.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세상적으로 말하면 무슨 뭐 경제적으로 유족하고 또 오래 살고 건강하고 이것도 복이지만은 최고의 복은 어, 에베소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그 안에 모든 복들이 지금 따라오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내가 누리고 있는가? 이것 우리가 늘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려고 애를 쓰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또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사람. 이게 어, 아담은 누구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은, 이 아담은 어, 백삼십 세에 누구의 모양대로 나왔습니까? 삼 절에 보세요. 삼 절에. 삼 절에 보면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는데 아담은 백삼십 세에 누구의 모양대로요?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하나님의 형상입니까? 하나님은 어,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거룩하고 의롭고 사랑하고 진실하고 선한 이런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우리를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이 아들을 낳았을 때, 셋이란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아들의 아들은 자기의 모양이에요. 자기. 자기가 누굽니까? 아담 아닙니까? 아담. 아담이 어떤 모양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영생하도록 창조받았어요. 그런데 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어, 죄 지은, 본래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할 때에 죄 없는 인간으로 창조했습니다. 그런데 죄인으로 태어나고, 그 다음에는 어, 안 죽도록 창조되어지는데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을, 죽을 인생으로 창조되어지고, 또 지금 그가 어떻게 지금 뭐라고 이름했다고요? 사람이라, 사람. 사람이라 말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어, 이 개인적인 면에서는 아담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용어로 말하면 이 사람은 흙이라 그런 뜻이에요. 흙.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없이 존재할 때는 우리가 흙이어서 흙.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뭐 조금 건강하고 젊고 잘 될 때는 소리치고 뭐 온갖 것 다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딱 하나님께서 나에게 손을 떼어보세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걸 갖다가 죽을 판이 되어져 가지고 깨닫지 말고 우리 평소에 건강하고 신앙생활 잘 할 때에 이걸 깨닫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오늘 여러분들이 뭐 지금 살아있고 이러지만요, 우리 머리에 핏줄 하나만 이거 딱 이게 잘못되어져도 지금 이 올라가는 여러분들 이 목이 좀 뻣뻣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목에 올라가는 이 어, 대동맥이, 대동맥이 여기 있는데 어, 이게 핏줄이 깨끗해야 돼. 그래 깨끗하려고 하면 깨끗한 이런 음식들을 먹어야 되는데, 깨끗한 음식 먹지 않고 잘못된 이런 뭐 어, 음식들을 먹게 되어지면 이 올라가는 핏줄이 지금 이렇게 어, 막히기도 하고 막 드들드들 해가지고 막 이렇게 깨끗하지 않다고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이 핏줄에 묻어있던 이 기름기, 다른 이런 것들 하나가 올라가다가 머리에 핏줄이 막히면 그 뇌경색이에요, 뇌경색. 그래가지고 뭐 사람이 반신불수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라 아무것도. 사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으니까 오늘 뭐 큰 소리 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오늘 조그만 손대고 조그만 간섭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큰 소리 치고 그저 뭐 남 무시하고 별소리 다 하는데 우리 제발 좀 그러지 말자고요. 우리 아무것도 아닌 그런 하나님 따라가면 우리는 흙에 지나지 아니하는 발에 밟힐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고 겸손하고 겸손해서 하나님 없이는 내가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는 이런 겸손한 마음, 나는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 아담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아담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그래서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흙에 지나지 않은 아무 가치 없는 그런 이 존재 아닙니까? 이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니까 이게 작품이 되어지고 이게 사람이 되어지고 이게 괜찮아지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난 다음에 죽을 판이 되고 난 다음에 깨닫지 말고 말씀으로 기도 가운데 사람 주시는 이런 지혜로 깨달아서 겸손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어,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주셨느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본래 닮아야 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는데 죄 지음으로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왜 보내주시느냐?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되찾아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친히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는 마음이 뭐하고 뭐하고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이런 이 마음. 온유가 뭡니까? 온유가. 온유가 좀 어, 부드러운 것이 부드러운 것. 온유가 무슨 뭐, 어, 뭐, 뭐, 묵을 호인 그런 게 아니고 힘이 있지만은 힘을 통제해 가지고 부드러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저, 어, 말이, 말 여러분들 야생말 얼마나 그, 그 합니까? 그런데 그 야생말을 갖다가 잘 훈련시켜 가지고 훈련되어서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 상태가 바로 온유예요, 온유. 그러니까 사람이 가능한데, 힘도 있는데, 능력도 있는데 그 쓰지 아니하고 잘 통제해서 부드러운 것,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한 것, 자기를 낮추는 것. 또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인내, 뭐 이런 것들을, 이는 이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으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졌어. 사실은 우리가 이제 오래 믿게 되어지면 작은 예수처럼 살아야 되는데, 우리끼리 하는 그런 이야기지만은 <clears throat> 예수 믿으면요, 예수 믿으면 어, 더, 더 이게 이 사람이 어, 인색해지고, 예수 믿으면 더 사람이 이 경직되어지고 더 옹졸해지는 이런 경우들이 많다고요. 어, 택시를 한 번씩 이렇게 이 타게 되어지면 어, 택시 이제 비를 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전에는 어, 저 밑에서 여기까지 교회까지 올라오는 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 어, 택시를 타는데 택시비를 어, 어, 주었어 주었는데 어, 그래서 그 사람 돈을 지금 안 받고 주니까 신앙생활 합시다. 그러니까 단번에 지금 이, 어, 그, 그걸 주는 거예요. 그, 저, 이 전화번호를 주면서 교회에 나오겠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잔돈까지 다 받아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잔돈 안 받고 이렇게 어, 내립니까? 그러면서 전화번호를 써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우리 영, 영락교회 앞에 내리면 전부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까? 전부 뭐 십 원짜리까지 다 이렇게 잔돈 받아갑니까? 안 돼. 예수 믿으면 좀 이, 이 여유가 있고 좀 이렇게 풍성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인색한 그런 예수님의 그 좀 넓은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가는 이런 삶을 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애를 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는 형상대로 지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아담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것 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 에녹은 하나님과 몇 년 동안 동행했습니까? 에녹은 몇 살에, 몇 살에 누구를 낳았지요? 에녹은, 에녹은, 자, 그게, 예, 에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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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그랬습니다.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 아, 므두셀라 아버지라. 몇 년 동안 동행했습니까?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자, 지금 이게 뭐 모든 사람의 공식이 하나 나오지, 공식. 자, 공식이 뭡니까? 누구는 몇 세에 어, 누구를 낳았고 몇 년 동안 아기를 낳다가 몇 세에 죽었더라. 이게 모든 사람의 공식이에요, 공식. 살아가는 사람의 공식이 몇 세에 어, 애 낳고 몇 년 동안 아기 낳다가 몇 년에 죽었다. 이게 전부 모든 사람, 전부 뭐 아기 낳고 살아가는 이게 전부 모든 사람의 삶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 에녹만은 좀 달랐지요. 에녹은 어, 다 나, 에녹도 나, 육십오 세 아기를 낳는데, 그런데 삼백 년 동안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 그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오늘 세상 사람들이 전부 하는 건 뭡니까? 아, 자고 일어나고 먹고 돈 벌고 어, 가정생활하고 또 자고 나가서 돈 벌고 또 와서 밥 먹고 전부 그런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오늘 우리의 삶은 좀 더 이 에녹 같은 이런 삶을 좀 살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에녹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해서 동행. 언제부터 동행했습니까? 아기를 낳고 난 다음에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라는 아기를 낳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말하면 아기 딱 낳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요즘도 우리 여러분들 뭐, 어, 아기 낳고 난 다음에 이제 철 드는 사람들도 많지 않습니까? 아기를 낳고 난 다음에 아, 내가 이 아기의 아버지로서 아기의 어머니로서 내가 어, 살아야지, 이렇게 살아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정신 차리는 그런 부모도 있습니다만은 이 에녹은 므두셀라를 딱 낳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삶이 달라져요. 지금까지는 뭐, 어, 세상 사람들과 꽃, 꽃같이 살다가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아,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구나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자, 여기에 왜 그럼 므두셀라가 어떤 사람입니까? 므두셀라가 지금요, 어, 어제도 제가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쭉 이렇게 어, 보았습니다. 아담이 언제까지 살은 줄 압니까? 아담, 아담이 아담이 므두셀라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한참 있다가 세상 떠납니다. 그래서 그때, 그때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이 아담과 하와에게 많이 이야기도 듣고 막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므두셀라를 낳았는데 므두셀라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창의 사람이라 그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심판이 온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살펴보게 되어지면 이 에녹이 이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심판이 온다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이 아들이 죽는 날, 이 아들이 죽는 날 심판이 온다. 그래서요, 계산 딱 해보면 므두셀라가 죽는 그때에 노아 홍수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온 세상 사람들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녹이 아, 이 애가 죽는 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오구나. 그러니까 이 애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그가 새로운 정말 정신 차리고 믿음의 삶을 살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졌어요. 오늘 우리 삶의 자세가 어떤 자세가 되어져야만 살아갈 수 있고, 오늘 이 므두셀라와 같이 아기 낳고도 그런 삶을 살 수가 있고, 또 어떤 계기가 되어져 가지고 삶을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데, 많은 사람의 경우가 어떤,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의 경우에 죽을 고비를 한번 넘기고 난 다음에 그의 삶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 뭐 천국 갔다 온 어, 이런 지옥 갔다 온 사람들의 간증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삶은요, 천국과 지옥을 한번 보고 온 사람은 사람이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완전히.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어, 우리의 삶이 달라지려고 하면 어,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 우리의 종말이 있다 하는 이 사실을 늘 깨닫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사람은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제 끝날는지 아무, 아무도 모릅니다. 그게 내가 나이가 뭐 몇이 있으니까 뭐 몇 년 더 살겠지. 그게 아니라고요. 요즘 여러분들 보세요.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세상을 떠난지 모릅니다. 내가 며칠 전에도 어느 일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가보았는데 그, 그 과에는 젊은 사람이 올 과가 아니라, 그런데 보니까 이 젊은 새파란 젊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줄을 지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 어, 언제 하나님 앞에 설지 누가 압니까? 아까 이야기했는 건 핏줄 하나만 막혀도, 핏줄 하나만 잘못되어져도 그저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이 사지백체 중에서 그 장기 속에 뭐 하나만 필요 없는 암, 암 요소 하나만 이 생겨도 천재 중에 암이 그 몇 퍼센트겠습니까? 뭐 만분의 일도 안 돼. 그래도 그, 그 하나 때문에 우리의 삶을 이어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 아닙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나는 심판받는다. 나는 죽을 날이 있다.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다 하는 이것 딱 바로 깨닫게 되어지면 삶이 달라지게 되어지는데, 그것 깨닫지 않고 그저 뭐 천년이고 만년이고 살 것처럼. 그래서 전도서에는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청년이여 네 젊을 때 마음대로 살아라. 그러나 심판이 있음을 믿고 살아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설 심판이 있음을 깨닫고, 오늘 아 심판이 오구나 종말이 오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고 삶이 변화되어 있던 이 에녹의 삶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만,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려고 우리를 만들었는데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살 수 없는 우리가 되어져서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같이 살도록, 여기 본래 동행한다는 말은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 그러면 걷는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함께, 함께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을 하나님은 데려간다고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영생하도록 만든다고요. 그리고 오늘 이 땅에서라도 <clears throat> 내 마음대로 살, 살아가는 그런 사람을 데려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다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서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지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안 데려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과의 동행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뜻이 같아요. 뜻이. 목적지가 같아야 돼. 삶의 방향이 같아야 돼. 주님과 이런 뜻이 맞고 방향이 맞고 삶의 스타일이 맞아떨어져서 주님과 늘 동행하다가 주님께서 오라 하시면 우리는 에녹처럼 들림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노아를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노아라, 노아라는 뜻은 그게 있는 것처럼 안위, 안위라는 뜻인데 노아라는 이 이름 뜻은 어, 안식, 휴식, 위로 그런 뜻인데 이 안위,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셨으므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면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얼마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고하면서 살아갔다는 사실이 여기에 기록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 지은 인간은 이렇게 수고롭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인데, 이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라고 하는 안위 아들을 허락하여 주어서 새롭게 지금 세상이 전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부모를 안위할 수 있는 이런 이 자녀, 다른 사람에게 안위를 줄 수 있는 우리 사람, 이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알고, 노아의 세 아들은 누굽니까? 노아의 세 아들은 셈, 함, 야벳인데, 참 이 보면 대부분이 지금 어, 아기를 갖다가 어, 그 일찍 낳습니다. 그런데 셈과 함과 야벳 이 아들들은 늦게 지금 어, 아들을 어, 어, 낳아서 그 인구가 지금 팽창되어지는데, 이 세 아들은 참 그래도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아들이었어요. 그때 백이십 년 동안 그 방주를 짓는데 이 대부분의 아들이 아버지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뭐 아버지 노망들었습니까? 아, 배를 지으면 바닷가에 지어야지 이 높은 곳에 왜 짓습니까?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 아들은 노아 아버지의 이야기를 잘 듣고 순종하여서 생명을 얻는 그런 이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사람이다 하는 걸 잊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였지만은 이, 이 아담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였는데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겠다 하는 사실을 깨닫고 어떻게 예수님 닮아가려고 애를 쓰고, 이제 우리의 삶도 가다가 그저 끝까지 이렇게 가다가 끝나지 말고 딱 이제 아 심판이 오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 에녹처럼 삶이 전환되어지는 한번 분기점에 있는 오늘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되겠습니다. 에녹처럼 늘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 앞에 나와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심판이 온다는 사실을 깨닫고 마음대로 살지 말고 정신 차리고 에녹처럼 딱 이렇게 삶의 분기점이 있어지는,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사십 일 작정으로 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귀한 예물로 주님 앞에 드리며 일천번제로 드리는 귀한 예물들 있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기도의 제목이 다 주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이렇게 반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우리 김사님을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달란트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려고 쓰임받으려고 노력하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봉사자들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가 되어졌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좀 더 젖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정신 차리고 정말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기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